내가 모르는 것을 안다는 것을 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인정하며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여 발전할 수 있다. 행복은 우리의 인생에서 흔한 것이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행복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일상적인 삶에서도 행복을 추구하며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하며 성취감을 느끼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 현명한 삶의 방향이라 할 수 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선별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추구하는 데 집중한다. 이를 통해 인생의 목적을 찾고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다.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잘 생각해보고 신중히 선택한 뒤 말한다. 이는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게 올바르게 전달되어 이해되도록 하며 그 결과 나아가 불필요한 오해나 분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생각해보고 말함으로써 상대방과 더욱 양질의 대화가 가능하다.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한다. 현명한 사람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일관성 있게 행동하며 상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주변인들에게 안정감을 주며 문제 상황에서도 적극적이고 효율적인 대처를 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며 이를 효과적으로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감정적인 반응을 최소화하며 전문적인 상황에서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한다. 자신의 한계를 잘 인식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잘 파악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여 무리한 일을 하지 않으며 실수나 실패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세상에서 가장 큰 위험은 위험하지 않다고 여기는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한 상황을 직면했을 때 그것이 실제로 위험한 것인지 인식하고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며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손해와 위험을 최소화하려 노력한다. 결정을 빠르게 내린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빠르게 정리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시간적인 압박이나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으며 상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배우고 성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그것을 교훈으로 삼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며 존중한다. 이는 서로 간의 대화를 원활하게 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의 결정에 책임감을 가지며 그 결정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선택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며 타인을 배려하며 행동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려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인식하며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보완하려고 노력한다. 이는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루기 위해 중요한 요소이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필수적인 자세이다. 자신의 실수로부터 배움을 얻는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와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를 극복하고 교훈을 얻는다. 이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로 받아들이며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경험을 쌓는 것이다. 언제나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끈기 있게 노력한다. 이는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방향성과 의지력을 제공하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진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며 그에 따른 결과를 받아들인다. 이는 자신의 행동과 의사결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기 성찰을 필요로 하며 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역할을 한다. 문제 상황에서 차분하게 대처한다. 현명한 사람은 문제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며 차분하고 논리적인 대처를 할 수 있다. 자신의 지식을 꾸준히 쌓아나간다. 현명한 사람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꾸준히 쌓아나가려고 노력한다. 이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문제에 대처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준다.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성장과 발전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다. 항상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유지한다. 현명한 사람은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유지한다. 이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넓히며 새로운 도전과 경험에 대해 두려움 없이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이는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갖추고 그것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한다. 여러분도 노자의 이러한 지혜를 생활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모르는 것을 안다는 것을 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인정하며 끊임없이 학습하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여 발전할 수 있다. 행복은 우리의 인생에서 흔한 것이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행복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일상적인 삶에서도 행복을 추구하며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하며 성취감을 느끼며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이 현명한 삶의 방향이라 할 수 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선별해야 한다. 현명한 사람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추구하는 데 집중한다. 이를 통해 인생의 목적을 찾고 행복과 만족을 얻을 수 있다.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잘 생각해보고 신중히 선택한 뒤 말한다. 이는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게 올바르게 전달되어 이해되도록 하며 그 결과 나아가 불필요한 오해나 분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생각해보고 말함으로써 상대방과 더욱 양질의 대화가 가능하다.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한다. 현명한 사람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일관성 있게 행동하며 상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 따라서 이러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주변인들에게 안정감을 주며 문제 상황에서도 적극적이고 효율적인 대처를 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인식하며 이를 효과적으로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일상적인 상황에서도 감정적인 반응을 최소화하며 전문적인 상황에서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한다. 자신의 한계를 잘 인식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잘 파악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여 무리한 일을 하지 않으며 실수나 실패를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세상에서 가장 큰 위험은 위험하지 않다고 여기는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한 상황을 직면했을 때 그것이 실제로 위험한 것인지 인식하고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미리 준비하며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손해와 위험을 최소화하려 노력한다. 결정을 빠르게 내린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빠르게 정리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시간적인 압박이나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으며 상황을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배우고 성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그것을 교훈으로 삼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는 현명한 사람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며 존중한다. 이는 서로 간의 대화를 원활하게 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의 결정에 책임감을 가지며 그 결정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선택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며 타인을 배려하며 행동한다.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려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한계를 인식하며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꾸준히 보완하려고 노력한다. 이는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루기 위해 중요한 요소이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필수적인 자세이다. 자신의 실수로부터 배움을 얻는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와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를 극복하고 교훈을 얻는다. 이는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로 받아들이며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경험을 쌓는 것이다. 언제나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끈기 있게 노력한다. 이는 목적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방향성과 의지력을 제공하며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다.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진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며 그에 따른 결과를 받아들인다. 이는 자신의 행동과 의사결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기 성찰을 필요로 하며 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역할을 한다. 문제 상황에서 차분하게 대처한다. 현명한 사람은 문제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며 차분하고 논리적인 대처를 할 수 있다. 자신의 지식을 꾸준히 쌓아나간다. 현명한 사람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꾸준히 쌓아나가려고 노력한다. 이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문제에 대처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준다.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성장과 발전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다. 항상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유지한다. 현명한 사람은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유지한다. 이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넓히며 새로운 도전과 경험에 대해 두려움 없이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그것을 위해 노력한다. 이는 명확한 목표와 계획을 갖추고 그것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한다. 여러분도 노자의 이러한 지혜를 생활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